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평소에 녹음해야 될 때, 중요한 일 있으실 때 아이폰으로 녹음 많이 하실 겁니다. 저도 해외 같은 데 나갈 때는 무조건 아이폰으로 녹음을 합니다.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 리플이 달린 것도 보니까 아이폰 녹음 음질이냐, 음질이 너무 좋다라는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맞아요. 아이폰으로 녹음을 해서 그 영상이랑 합친 겁니다. 사실 아이폰 XR 이상 기종부터 마이크 음질이 엄청나게 대폭 파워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한 음질을 뽑아낼 수가 있거든요. 무손실 녹음에 관련된 내용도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거기에 플러스 제가 실제적으로 사용하는 테크닉들이 있습니다. 요거 영업 테크닉인데 <laughs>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격적으로 가르쳐 드립니다. 바로 애플의 로직 프로를 이용해서 녹음 파일을 살짝 마스터링 해주는 겁니다. Final Cut Pro랑 같이 번들로 샀다가 로직은 쓸 일 없어 하고 처박아둔 경우가 다수일 겁니다. 그런데 이것만 알아도요, 로직을 이제 쓰게 됩니다. 자, 실제 제가 그럼 요번에 녹음했던 그 녹음 파일을 이 AirDrop을 통해서 이렇게 쏴줍니다. 자, 아이맥에 이렇게 쏴줬어요. 자, 로직 프로 열었습니다. Empty Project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이렇게 비어있는 상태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저는 오디오 트랙을 만들어줄 거예요. 오디오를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여기다가 아까 AirDrop으로 받은 요 녹음 파일을 이렇게 끌어와서 트랙에다가 놔줍니다. 그러면 첫 마디부터 이렇게 쭉 들어갈 거예요. 모니터링 스피커가 있다든지 좋은 헤드폰이 있다든지 하면 유리하지만 이걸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은 그런 게 당연히 없을 겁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그냥 이어팟, 에어팟, 여러분들이 자주 듣는 이어폰을 끼고 하셔도 충분합니다. 요즘 대부분의 장비들이 일정 이상 수준에 올라있기 때문에 트랙 정보 패널이 있거든요. EQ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EQ를 더블 탭 하시면 이렇게 이퀄라이저를 넣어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로직에 있는 EQ는 상당히 좋은 게 analyzer가 있어서 분석해서 알려줍니다. 자, 한번 이 부분을 재생해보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
정지시키면은 이 파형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지를 프리즈 시켜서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이 헤르츠 범위가 나오는 건데 몇 가지 특징들이 있어요. 이 특징들을 이 EQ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듣기 좋게 만들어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경사가 진 게 있는데요. 이걸 눌러주시면 이게 활성화가 됩니다. 이게 아랫부분에 있는 쓸데없는 부분들을 날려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여기 있는 20이라고 써있는 이 헤르츠 부분을 이렇게 위로 끌어주시면 경사가 앞으로 전진하죠. 그래서 100 정도까지 끌어올리게 되면요, 100Hz 미만에 있는 소리들을 적당히 깎아내주게 되는 겁니다. 대략 80Hz 미만의 소리들은요, 사실 음성으로서의 가치는 크게 없는 웅성거림이라든지 약간 진동 같은 소리를 담는 영역입니다. 과감하게 80에서 100 언저리를 이렇게 깎아주면요, 그것만으로도 소리가 더 타이트해질 수 있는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1차 처리를 해주고요. 보시면요, 이 200 언저리가 약간 치솟아 있고요. 이 500 언저리도 치솟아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 500 언저리를 이렇게 가서 살짝 이렇게 내려주시고, 요 밑에 있는 이 범위, Q값이라고 하는데요. 범위를 살짝 좁혀서, 자, 요 400에서 500 사이를요, 약 3dB 정도 이렇게 파내줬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200 언저리도요, 한 2dB 정도 살짝만 파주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요, 깔끔해지고 타이트해지는 효과가 납니다. 다만 매번 상황에 따라서 사운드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듣기 좋은 사운드를 찾아서 밸런스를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영역들을 너무 과도하게 줄이게 되면은 지나치게 소리가 얇아질 수 있기 때문에 맛만 살짝 줄까라고 그 정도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K 언저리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적당히 2.5dB 정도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조금 더 선명도가 살아날 거예요. 자, 이렇게까지 했는데요. 좋은 부분의 사운드가 드러나게 되면서 사운드가 훨씬 더 깔끔하게 들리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볼륨의 변화를 줄여줄 수 있는 이 컴프레서라는 이펙트를 사용합니다. 이 아래쪽에 빈칸을 클릭하셔서 다이나믹에 가서 이 컴프레서에 가주시면요, 여기 중에 오른쪽에 있는 이 빈티지 옵토를 눌러주시고요. 요게 목소리 톤에 잘 맞는 그런 컴프레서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auto gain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꺼주시고요. 다른 거 다 건드릴 필요가 없이 여기 ratio라고 되어 있는 압축 비율을 약 4:1 정도로 해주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이렇게 바늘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 이게 얼만큼 사운드를 압축하고 있냐라는 건데, 크게 말할 때 말고 큰 소리가 났을 때 바늘이 일정 움직일 정도로만 이제 조정해 줄 겁니다. 여기 threshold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요걸 적당히 움직이셔서 큰 소리가 날 때만 요 바늘이 움직이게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
네, 저는 이렇게 처음에 시작 부분에만 살짝 걸리는 정도로만 일단 걸어줬습니다. 저는 이 정도로 이제 마무리를 하고 이제 마지막 최종 단계를 이용해서 볼륨을 끌어올리는 걸로 마무리를 합니다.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차이를 낼 수 있는데요. limiter라는 플러그인을 사용합니다. 볼륨의 한계를 넘지 않게 정말 limit을 정해주는 역할도 하고요. 그 limit의 한계 이전에 여유 공간에 있는 소리를 위로 짜내서 조금 소리를 크게 만들어줍니다. 근데 사람은요, 볼륨이 크면 소리가 좋다고 느끼게 돼요. 그래서 일정 이상 볼륨을 크게 만들어주는 게 이 limiter 역할입니다. 자, 여기 스테레오 아웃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마스터 최종 나가는 부분인데요. 여기를 클릭하셔서 여기 Dynamics에 가시면 limiter가 있거든요. 여기 limiter stereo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주 또 복잡해 보이는 뭔가가 나오는데 어렵지 않아요. 여기 이 output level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최종 사운드의 마감 볼륨입니다. limiter는 말 그대로 이 이상으로 볼륨을 올라가지 않게 조정해주는 놈이거든요. 이 output level을 조금 여유를 갖고 마이너스 1.0 정도로 조금 여유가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0 이상으로 볼륨을 절대 올려주지 않아요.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재생을 한번 해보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여기 여유 공간이 남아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이 여유 공간을 gain이라는 걸 이용해서 올려줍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볼륨이 커졌죠. 그런데 절대 이 아웃풋은 마이너스 1.0, 제가 선택한 거 이상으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이 limiter의 볼륨을 올려주는 것도요, 적당히 큰 소리가 나올 때 이걸 올렸는데도 소리가 찌그러지지 않는다 라는 정도까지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소리를 얘가 너무 클 때는 이렇게 reduction 처리를 해주는 겁니다. 적당히 볼륨 올려서 시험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요, 제 처리가 다 끝나게 되는 겁니다. 이 파일에 바운스 가고요. 이 프로젝트 뽑아주게 되면 최종 처리가 끝나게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상태와 이 최후의 상태 비교해서 들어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어때요? 좀 뭔가 웅얼거리던 느낌도 줄어들고요. 명료한 느낌이 살아나는 사운드로 변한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테크닉은요, 오디오 관련된 기능이 들어가는 상황이면 두루두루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전문적인 내용이라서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접하다 보시면은 조금 감이 오실 테니까 한 번씩 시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그럼 모두 모두 안녕.